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는 모든 신광교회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는 곳마다 사랑으로, 가는 곳마다 은혜로, 가는 곳마다 감사로만 채워지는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여행 가이드북인 론리 플래닛이라는 곳에서 한국에 관하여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국이 여전히 존재하는 것은 기적이다. 중국은 한국의 서쪽에서 다가오고 있고 일본은 동쪽에서 한국을 찌르고 있다. 한국이 수세기 동안 본의 아니게 전쟁 게임의 주역으로 참가했다는 것이 이상하다. 그러나 주변국이 아무리 한국을 삼키려 했어도 한국은 손상되지 않고 살아남아 있다. 아멘이 되십니까? <laughs> 이상하대요. 저 조그마한 한국 땅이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어떻게 저렇게 살아남아 있는가? 그런데 저는 하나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영적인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인들만큼 영적인 국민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지난 시월 삼일은 무슨 날이었죠? 개천절. 개천절은 무슨 날입니까? 나라가 설립된 날이 개천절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개천절의 한자를 보면은 참 뜻이 은혜로워요. 개천절의 뜻이 무엇입니까? 열개 하늘천. 하늘이 열린 날이 바로 개천절입니다. 세계에서 많고 많은 나라들과 민족들 중에서 우리나라처럼 나라 세운 날을 개천절이다, 하늘이 열린 날이다 라고 이름 붙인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만이 이 나라가 시작된 날을 하늘이 열린 날이다라는 뜻이 있는 개천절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나라인 거예요. 더군다나 애국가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기독교 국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애국가 가사 중에는 무슨 단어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당당히 이 구절에 들어가 있어요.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면은 애국가가 울려 퍼집니다. 많은 국민들이 애국가를 부를 때 무엇을 고백하느냐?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특하다. 참 너네 참 기특하구나. 그래서 지켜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나라, 하나님의 비밀을 듣는 나라, 그리고 하늘이 열려 주님의 영광이 머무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 이후의 삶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고 한참을 그곳에 살다가 이제 바벨론이 메데바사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요. 그리고 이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점령하면서 바벨론이 포로로 잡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귀환시킵니다. 너네 나라로 다시 돌아가라. 해방된 것이죠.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해방의 기쁨을 안고 이제는 고통 끝 행복 시작이다. 그 부푼 가슴으로 돌아왔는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암울하고 절망적인 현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는 성전이 파괴되어 있는 비참한 상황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으로 잡혀갔는데 되돌아보니까 파괴된 성전은 그대로 되어 있고 더군다나 성벽까지 허물어져 있는 것이에요. 이사야 육십사 장 십일 절 말씀 봐볼까요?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불타버렸어요. 성전이 불타버리고 성벽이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포로 생활을 마무리하고 돌아왔는데 그러니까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가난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가온 거예요. 돌아와 봤더니 가난이에요. 가난하니까 성전 재건할 돈이 없는, 없습니다. 꿈도 못 꾸는 거예요. 돌아온 사람과 그동안 남아있던 사람들 간에 갈등이 시작돼요. 네가 잘났냐? 네가 잘났냐? 갈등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에 자신을 내어 던진 사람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살만한 집들이 제대로 마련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사야 육십사 장 십 절 말씀 봐볼까요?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살 집이 없어요.
목욕하고 가족과 함께 식사를 나눌 그 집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포로에서 돌아온 사회는 그 절망 자체였던 것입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어떠한 희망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개천절이에요. 하늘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일 절 말씀 한번 봐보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옵소서예요. 개천절을 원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이 열리기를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소망도 없는 절망의 한복판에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한 가지 소원, 그 소원은 뭐냐? 주여, 하늘을 가르시고 이곳에 강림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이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려야 돼요. 사방이 다 막혀 있더라도 하늘만 열려 있으면 살아나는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 시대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이 됐어요. 그런데 바로 왕이, 애굽 왕 바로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 보내지 않고 얘네들을 다시 잡아들여야 되겠다. 군사를 이끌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뒤쫓아옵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어요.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자기들을 잡으려고 쫓아옵니다. 이에 두려움을 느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면서 모세야, 우리 항복하자. 차라리 항복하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서 노예 생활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 이렇게 말을 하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모세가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고개를 들어서 어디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늘을 보라는 거예요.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을 바라봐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애굽의 군대도 홍해도 아무것도 아니니 낙심하지 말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떨 때는 두려움을 주는 환경을 바라보고, 어떨 때는 나를 바라보고, 어떨 때는 믿음이 생겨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정신없이 이렇게 살아만, 살아가면 결국에는 실패하는 거예요.
그 예전에는 개울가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다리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가려면 다리를 건너가야 됐습니다. 그런데 장마철이 되면 비가 너무 많이 내리다 보니까 이 물살이 급하고 아주 위험해요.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이 다리를 건넜답니다. 먼저 건너간 사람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잘 건너갔대요. 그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다리를 건너가다가 밑에 보니까 물살이 세게 지나가고 그냥 넘쳐날 것만 같고 다리가 무너질 것만 같아가지고 다리 한 중간에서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이 야, 이 사람아, 밑에를 보지 말고 물을 보지 말고 하늘을 바라봐야지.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고 그 다리를 건넜다라는 그런 <laughs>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길도 같은 원리예요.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 어려운 일 바라보고 주위 환경을 바라보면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망할 수밖에 없어요. 무릎에 힘이 쫙 빠져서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일수록 절망적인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가 사방이 막혀있는 이 절망적인 상황, 암울한 현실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늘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주여, 하늘을 가르시고 이곳에 강림하여 주옵소서. 하늘을 바라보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면 용기가 돋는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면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절망의 순간, 낙담의 순간 문제만 바라보지 마시고 문제 자체에 매몰되지 마시고 이 땅을 바라보지 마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이 땅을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한번 봐보겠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이곳에 강림하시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들이 내 삶의 현장 가운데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니까 사기꾼에 불과했던 야곱이 어떻게 됩니까? 축복의 사람이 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강림하시니까 이 연약한 모세가 애굽왕 바로를 이길 수 있는 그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왕 바로를 꺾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지 않습니까? 하늘이 열리니까 엘리야가 기도하자 삼 년 육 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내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열린 하늘을 통해 보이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소년 다윗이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리잖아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하늘이 열리니까 스데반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이 변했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이 열리면 얼굴빛이 달라지는 거예요. 칠십 대 할머니가 그 여성의 이 원래의 그 욕망, 예뻐지고 싶은 그 강렬한 욕망을 견디지 못해가지고 내가 이대로 늙을 수 없다. 흰머리를 염색한 것이 아니라 다 뽑아버리고 그 검은 머리를 다 심었어요. 그리고 얼굴에 나 있는 그 수많은 주름살을 다름질 해가지고 그 주름을 다 펴가지고 아예 보니까 사십 대가 된 겁니다. 사십 대가 되었는데 칠십 대인 자기 친구들이 놀아주지 않는 거예요. 얘는 너무 젊어 보여가지고 놀아주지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십 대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등산을 갔습니다. 골프를 쳤습니다. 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후에 지쳐서 죽었답니다. 여러분, 얼굴 표정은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바로 얼굴의 표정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열린 하늘 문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니까 얼굴이 천사와 같이 변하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우리 칠십 대 여성 여러분, 하늘이 열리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굴이 천사와 같이 변하고 예배한 우리 모두가 얼굴이 환하게 빛나는 그런 은혜 사건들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할렘가는 빈민촌이에요. 그래서 이 볼티모어에 있는 어느 대학 학생들이 이 할렘가에 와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조사하고 이 결론을 내리는 것이 이들에게는 절대 미래가 없다, 소망이 없다, 이런 상태로는 절망 그 자체다. 그리고 이십오 년 이후에 이들이 조사했던 학생들을 살펴보고 데이터를 가지고 조사했는데 그 가운데 스무 명의 행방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백팔십 명 가운데 백칠십육 명이 변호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기업가가 되고 성공한 학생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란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이 지역은 소망이 없는 지역인데 보이는 면으로는 전혀 미래를 꿈꿀 수 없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어떻게 해서 할렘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는가? 알아봤더니 한 여자 선생님이 선교사로 이곳에 들어가 가지고 말씀을 가르치고 찬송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생각이 달라지고 사는 태도가 달라지니까 인생이 달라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선포되고 찬양이 울려 퍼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늘이 열리는 거예요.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곳이 아무리 무법천지 할렘가라 할지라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목나무에도 꽃이 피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늘이 열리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고 꿈도 꾸지 못했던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내 삶의 현장에 강림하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 봐볼까요? 사 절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어떤 신도, 어떤 신도 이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그런 일들을 귀로 들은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일들을 누구에게 행했다고 그랬습니까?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라 그랬어요. 앙망하는 자를 향하여 귀로도 들은 적이 없고 눈으로도 본 적이 없는 위대한 역사들을 나타내신다는 겁니다. 앙망하는 자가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주님의 손이 개입되기를, 주님의 손이 개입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소원하며 기도하는 자, 앙망하는 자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 개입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고양이 한 마리가 우물에 빠졌어요. 우물이 너무나 깊다 보니까, 그리고 경사가 아주 이 깊지 않습니까? 고양이가 우물 벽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못 올라오는 거예요. 너무나 높고 너무나 깊어서. 이 지나가던 사람이 이 고양이를 보고 불쌍히 여긴 거예요. 내가 구해줘야 되겠다. 막대기를 하나 구해가지고 그 우물로 내렸습니다. 근데 아무리 막대기를 내려도 고양이가 그 막대기를 타고 올라올 생각을 하지 않아요. 도망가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줄 알고 고양이가 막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막대기를 가지고 고양이를 쳐가지고 물속으로 빠뜨렸습니다. 물속으로 빠지니까 고양이가 그제서야 그 막대기를 붙들고 이 우물가 위로 올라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 생각, 내 가치, 내 경험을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 의지할 수 없어요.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막대기를 내리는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이것은 나를 죽이려는 막대기다, 이것은 나에게 도움되지 않는 막대기다 생각하면 그 막대기 의지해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가치관을 버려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내 삶을 개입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혼란스러운 이 시대, 비틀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살 길임을 믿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새벽 기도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미국이든 유럽이든 동남아든 한국교회가 세워지는 곳에는 새벽 기도가 있어요. 그 미국 사람들이 새벽 기도하는 것을 보고 아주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야, 대단하다, 우리도 한번 따라해보자 해가지고 한때 새벽 기도회를 시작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체질적으로 안 맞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 새벽 기도는 잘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 성도들은 어려운 일만 당하면 새벽에 눈을 떠가지고 교회로 나와요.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하늘을 쳐다보고 기도할 때에 마음에 담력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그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에 매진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하늘은 기도하는 자에게 열리는 것을 믿습니다. 목사라는 직분 때문에 하늘이 열려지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의 연수에 따라, 신앙의 경력에 따라서 하늘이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 시대나 엘리야 때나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늘의 문이 반드시 열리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늘의 문을 열고 닫는 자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어미새가 새끼새가 살지 죽을지 모르고 그냥 먹이를 물어다가 먹이를 준다, 준다고 합니다. 왜 먹이를 주는지 아세요? 이 새끼가 이 먹이를 먹고 살지 죽을지 모르지만 그냥 새끼들이 입을 벌려요. 입을 크게 벌려요. 그러면 그 입 안의 색깔이 흰색이 아니고 노란색이 아니고 빨간색이래요. 그럼 어미새가 그 빨간색을 보고 흥분한대요. 그래서 그냥 막 퍼준대요. 먹이를 물어가지고 그 빨간색을 보고 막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새가 살기 위해서는 입을 크게 벌려야 돼요. 빨간색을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 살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입을 크게 벌리시기 바랍니다. 입을 벌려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기도의 입을 벌릴 때에 우리 하나님이 내 형편을 아시고 처지를 아시고 내 마음에 애타고 간절한 기도의 소원을 아셔서 나의 필요를 외면치 않으시고 반드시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이 땅의 복은 어디로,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하늘 문이 열려야 오는 거예요. 물질의 복도 하늘 문이 열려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평안의 복도 그렇고 영생의 복도 하늘의 문이 열릴 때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문은 누구에게 열리는 것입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열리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팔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뭐라 그랬어요? 열릴 것입니다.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는 거예요. 하늘의 문은 기도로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시금 기도의 무릎을 꿇고 하늘의 문을 열어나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이 열려야 내가 살아요. 하늘이 열려야 우리의 자녀가 살고, 하늘이 열려야 우리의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제임스 마펫이 쓴 책 중에 어제라는 책이 있어요. 이분이 이 책에서 어, 믿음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뭐냐? 첫 번째, 구체적인 희망이다. 두 번째, 미치는 것이다.
믿음은 뭐냐? 나의 구체적인 희망사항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응답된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 뭐냐? 미치는 것이라는 거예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아내에게 남편들이 주로 하는 말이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믿기는 믿되 미치지는 말아라. 믿기는 믿되 적당히 믿어라. 여러분, 우리가 적당히 믿어서 한국교회가 어려움에 직면한 것입니다. 이단, 저 하나님의 교회 봐보세요. 토요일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정장을 입고 아침부터 밤까지 전도하고 다녀요. 어머니 하나님 아십니까? 이러고 있다고요. 미쳐있어요. 완전히 미쳐있어요. 이단들도 미쳐서 저렇게 자신들이 맞다고 자신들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미치지 않고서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헛된 것들에 미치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게임에 미치면은 밤새 잠을 못 자고 그냥 밤을 새우면서 게임을 해요. 춤에 미치면은 바람이 나가지고 망신을 당하기도 합니다. 도박에 미치면은 가정이 파탄이 돼요. 마약에 미쳐 있으면은 자신도 망하고 가정도 망하고 자녀의 앞길도 가로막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 미치면은 우리의 인생길이 보이는 줄로 믿습니다. 제대로 사는 길이 보이고 해결책이 보이고 행복하고 형통한 길이 보이는 법입니다. 그러면 남편도 살고 나도 살고 가정도 함께 살리는 길, 하나님 앞에 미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모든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과 위기와 절망의 먹구름 걷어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절망의 먹구름을 넘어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태양을 향해 날아올 수 있는 그 역전의 계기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오시기만 하면 모든 먹구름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찬란한 태양이 떠오를 줄로 믿습니다. 하늘을 가르고 주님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의 현장 가운데 주님이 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외롭고 쓸쓸한 여러분의 상처난 심령들 가운데 우리 주님이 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도 일터 가운데도 사업장에도 이 조국 대한민국 위에도 우리 하나님이 오셔야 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면 모든 어둠과 절망은 물러가고 소망의 태양이 떠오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하늘을 가르고 이곳에 강림하옵소서. 이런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문을 열어놔시고 그 열린 문을 통하여 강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